자, 선우의 최첨단 술래잡기. 기억이 안 난다. 다 했는데도. 아, 생각났다! 시끄럽게 갑자기 왜 그래? 아, 저기 그러니까 비밀로 할 생각이었습니다만 드디어 때가 될 것 같군요. 요괴 뽑기. 얘네 다 알고 있지 않나? 근데 이거 이미 옛날에 다 해가지고. 자, 친구 요괴를 늘릴 수 있는 절호의 기회, 울창산에 있는 신목으로 가보도록 합시다. 자, 사실 이미 다 했었으니까 조금 빨리빨리 진행을 좀 하도록 합시다. 자, 아쉽게도 아직은 운해경이 없어요. 자, 여름엔 요괴들도 영양 보충을 해줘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거 받아주세요. 매실 삼각김밥. 자, 여름에 이런 거 가지고 다니면은 상해요. <laughs> 사실 저 매실이라는 게 잘 안 상하라고 넣어놓는 거라고 일본 삼각김밥에 많이 넣는다고 들었는데, 뭐 아무튼간에 여름 김밥은 반나절이면 금방 상해버리니까 빨리빨리 먹어야 돼요. 뭐 그거는 딴 얘기고. 자, 아무튼 울창산으로 가서 뽑기를 해보도록 합시다. 그러고 보니 애초에 메달이 있나 지금? 메달. 자, 울창산. 쓸데없이 높죠? 자, 지금 뭐 자전거도 뭐 없고 뭐 열심히 달리는 수밖에. 그러고 보니 생각보다 요괴워치가 긴 게임이었나? 어라? 앞으로 갈 수가 없어. 칫! 결계인가? 못 가잖아. 요괴워치를 조사해보죠. 너희들 핫산은 항상 이런 식이야. 자, Y 버튼을 눌러서 조사를 해봅시다. 못 가보기 있네요. 자, 요괴를 발견했다. 자, 이 녀석을 이제 쓰러뜨리고 지나가 보도록 합시다. 내 앞을 가로막는 거는 뭐든지 폭력으로서 해결해보는 아주 엄청난 친구들이죠. 자, 녀석의 이름은 못가보. 갱인의 앞을 막는 일에 열을 내는 괴짜 요괴. 곤란한 요괴네. 이럴 땐 말로 하느냐 싸워서 하느냐, 혹은 싸워서 설득하느냐. 싸우자고 내가 얘기해봐도 되는데. 치반형과 청소병도 있으니 괜찮을 겁니다. 자, 이렇게 폭력으로 해결해보는 위스퍼와 미도.
인성교육을 좀 재교육을 받아야 될 것 같아. 자, 굳이 뭐 기술 쓸 필요도 없을 것 같아요. <laughs> 2대1이기 때문에 또 미스. 자, 빠르게 쓰러뜨리고 지나갑시다. 막판 버티기. 벌써 피가 없구만. 자, 한 대 때리면 이제 끝이 날 거예요. 끝! 승리! 자, 쌈채소 삼각김밥 뭐 이런 걸 다. 제법이잖아. 지나가도 좋아. 됐습니다, 김용녀님. 설득에 성공하셨군요. 설득은 무슨. <laughs> 자, 배틀 도말이 추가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내 앞을 가로막는 방해꾼들은 전부 다 폭력으로서 해결하면 된다는 엄청난 논리를 가지고 있는 친구예요. 그것보다는 좀 더 평화롭게 조금 할 필요가 있어. 자, 이 신목으로 가면은 뽑기가 있겠죠? 신목에 도착했습니다. 여기서 뭘 하려는 거야? 간단히 친구를 늘릴 수 있는 방법. 돈 주고 산다! 이 뽑기 기계 가차! 가차요, 가차! 자, 수많은 요괴들이 봉인되어 있다. 그러니까 이 뽑기에서 요괴를 뽑으면은 간단히 친구 요괴를 얻을 수 있다는 사실. 자, 골라골라 동전이 있으니까 걱정할 것이 없다라고 하네요. 이 동전에 요괴 뽑기 나오면 어떤 요괴 뽑을 수 있을지 고를 수 있습니다. 리스. 자, 초레어. 초레어라지만 굉장히 좋은 게 없어요. 잉여, 잉여, 잉여 녀석들만 나와. 자, 아무튼 뽑기 기계 돌려보도록 하죠. 자, 뽑기에서 요괴를 고를 수 있는 특별한 동전 신중하게 선택하자. 자, 이렇게 세 마리 중에 하나를 고를 수가 있습니다. 사실 뭘 해도 고개 고고겠지만. 자, 타라락. 뭐 이런 친구고요. 그리고 인면견. 뭐 이런 친구예요. 그리고 나불알범. 솔직히 뭐 랭크가 나불알범이 제일 높아요. 사실 뭘 해도 상관없으니까 그냥 나불알범이나 뽑읍시다. 자, 친구도 돈 주고 사면서 그것도 랜덤으로 뽑기. 캬, 이거 완전. 자, 안에서 나불알범이 나왔다. 자, 잘 부탁한다.
나불 할멈.
뾰롱.
요괴 뽑기 결과 마음에 드셨나요? 자, 본전을 더 찾아서 뽑아보도록 합시다. 자, 여러가지 8가지의 종류들이 있는 그런 요괴 뽑기예요. 자, 이거는 뭐 다 아시는 요괴 배치. 같은 녀석들끼리 딱 놓으면 진영 효과를 받을 수 있다. 뭐 이런 이야기죠. 자, 슬슬 집으로 들어갑시다. 자, 지금은 뭐 얻으면은 바로 동료로 이렇게 들어가져요. 자, 이제 집으로. 자, 휴피에서 회복을 좀 해주고 갑시다. 이미 했던 게임이니까 후딱후딱. 곤란한데? 자, 도움이 필요해하는 난처한 사람들을 돕자. 자, 퀘스트들이죠. 점점점 파란색은 뭐 한 번 하면 끝인 거고, 빨간색, 아니 약간 주황색은 여러 번 반복되는 잡퀘예요. 자, 아무튼 뭐 퀘스트 해보자니까 해보도록 하죠. 이거 큰일이네. 저기 무슨 일 있나요? 아, 매미를 좀 찾고 있었어. 매미? 내일이 생일이라 아주 활발한 매미를 선물해주려 해. 인신매매. 매미를 잡으려 <laughs> 생일 선물로 매미라. 독특하네요, 진짜로. 하지만 취향은 저마다 다른 법. 자, 뛰어난 곤충 채집 스킬로 단번에 잡아드립시다. 자, 매미 프로페셔널. 갈색 매미로 부탁한다. 갈색 매미는 저번에 잡은 적이 있었죠? 바로 그냥 주면 될 것 같은데? 자, 손에서 빛나는 그 매미, 평범한 갈색 매미잖아. 설마 아저씨를 위해 잡아준 거니? 아저씨를 위해서 잡은 건 아니고 그냥 겸사겸사. 그래도 뭐 일단 주도록 하죠. 고마워, 우리 애가 좋아할 거야. 매미 프로. 고마워. 내일은 매미 파티다. 매미 파티라는 거는 <laughs> 좀 이상하다. 먹을 생각은 아니겠죠? 자, 여러가지 하다 보면 트로피를 얻을 수가 있다고 합니다. 도전과제 같은 건데 뭐 있으면 좋고 없으면 말고 뭐 그런. 요괴워치의 프로가 되기 위해서는 뭐 있으면 좋은 뭐 그런 거겠죠.
훌륭합니다.
해결. 삼각김밥을 고르죠. 뭐 뭐든 상관없으니까. 보너스 찬스. 뭐 이런 걸 다. 자, 소형 경험치 구슬 얻었다.
자, 트로피 획득. 아마 첫 번째 퀘스트 클리어 했다고 축하하는 그런 트로피겠죠? 지금 이제 뭐 해야 되냐? 퀘스트 깼잖아. 더 깨야 돼? 자, 보아하니 이 퀘스트를 키 퀘스트네요. 이걸 깨야 돼. 자, 이렇게 따라가면 되겠네요. 편의점의 손님을. 지금 저기 아래에 있는 편의점이네요. 여기. 어서오세요. 손님이죠? 손님 맞죠? 미안, 누가 너무 온 게 반가워서. 자, 편의점이 꿀집 편의점이래요. 꿀집 편의점. 장사가 안 되는 편의점. 우리 집 근처도 이 장사가 잘 안 되나? 24시간을 안 해요. 자, 아무튼 키 퀘스트이기 때문에 빨리 해보도록 합시다. 뭘 어떻게 도와줘야 돼? 우리의 힘으로 이 편의점의 손님이 잔뜩 오게 만들어 봅시다. 자, 편의점의 손님을 느껴집니다. 강한 요력이에요. 자, 요괴워치로 편의점 주변을 찾아봅시다. 또 폭력으로 모든 걸 해결할. 뭐야 이거? 딴딴딴딴딴딴 빼라낭. 수수께끼 팻말을 발견했다. 이상한 간판이 나타났는데? 이거 요괴야? 수수께끼 팻말. 자, 수수께끼 팻말에 쓰인 수수께끼를 맞추면은 요괴 서클이 나오고 거기에 요괴를 데려가면 아주 긍정적인 효과를, 좋은 일이 일어난다고 하네요. 자, 수수께끼를 풀어봅시다. 자, 전통복이 잘 어울린다. 따끈따끈족. 빙의해서 배고프게 만든다. 그러니까 이게 뭐더라? 뭐더라? 아, 이름이 기억이 안 나네, 갑자기. 뭐더라? 공복 앨범이었나?
사라 할배였나? 기억이 안 나요. 꽈항. 내가 어떻게 알아 이걸. 공복영감. 아, 뭐. 공복영감 잘못 썼네요. 공, 복, 영. 자, 공복영감 이렇게 써주도록 하죠. 나 아까 뭐라 썼죠 근데? 정답. 자, 요괴 서클이 나타났다. 자, 이 요괴 서클에 이제 이 요괴를 가져다 두면은 좋은 일이 발생이 되겠죠. 친구 요괴로 만들어야 될 텐데. 편의점처럼 먹을 것을 파는 가게 많이 있을 것 같은데 주변에 없는 것 같군요. 김용녀님의 집 부엌에 있을지도. 자, <laughs> 대놓고 거기 나온다는 얘기잖아요. 자, 집에 가서 잡아옵시다. 폭력으로 말이죠. 잠깐만. 우리 엄마가 이상한데 지금? 엄마! 엄마! 배고파. 탄 것! 이 근처 초코바가 있었지? 김용녀에게 주려고 사둔 거지만 먹어버려야겠어. 엄마가 이상해! 요게 빙의된 거 아니야? 엄마 어서 오렴. 초코바? 엄만 잘 모르겠는데. 글쩍. <laughs> 자, 이 근처에 무언가가 있는 모양이에요. 저 있다. 자, 요괴를 발견했다. 저기요, 아저씨. 찾았다. 이건 배고파. 공복영감 여기 있을 줄이야. 이 공복영감과 친구가 돼서 요괴 서클로 데려갑시다. 너는 내가 보이는 괴롭군. 내 부탁을 들어주지 않겠나. 서양 냉장고에 먹을 것이 잔뜩 들어있는데 삼각김밥을 좋아하죠. 삼각김밥을 줘버립시다. 자, 삼각김밥은 매실 삼각김밥. 아까 받아놓은 게 있었죠? 그거를 그대로 줘버리도록 하죠. 그냥 냉장고에 있는 걸 먹지 그래? 매실 삼각김밥 아니냐? 여기 혹시 내게 줄 거냐? 이제 더 이상 배를 굶지 않아도 되겠구먼. 조금만 담낼세 내 힘을 마음껏 사용하게나.
공복영감.
자, 공복영감을 동료로. 시르르.
자, 배틀에서 승리하면 쓰러뜨린 요괴가 친구가 되어주기도 합니다. 하지만 쉽게 친구가 되어주지 않은 요괴도 있어요. 친구 요괴가 더 늘어나면 배틀 전투 방법도 바뀐답니다. 라고 하니깐 자, 이제 다시 갑시다. 휴효. 자, 편의점으로 돌아가서 아까 그 요괴 서클 있죠? 거기에 다시 말을 걸면은 자, 공복영감을 불러낸다. 소중한 내 친구 나와라 공복영감! 아니, 배가 고픈걸 편의점 잠깐 들려야겠다. 야, 이것도 결국엔 나쁜 짓 아닙니까? 내로남불. 내가 쓰면 괜찮지만 남이 쓰면 안 돼. 자, 다이어트 하는 사람마저 이렇게 강제로 배가 고프게 하는, 와, 인성. 얘는 장사하면 진짜 잘 될 거야. 공복영감 하나 두면은 가게가 미어 터질 거 아니에요? 굉장해. 계산대 앞에 줄이 늘어서 있어. 이렇게 많은 손님은 처음이야. 좋았어. 지금부터 모든 상품의 할인 행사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편의점인데 멋대로 할인 행사를 하고 있어요. 본사에서 뭐라 하려고 이게. 자, 이렇게 요괴 서클에 요괴를 배치하게 되면은 좋은 효과가, 뭔진 모르지만 뭐 좋은 효과가 일어나요. 가게마다 다 다르지만. 자, 에브리마트 진달래점의 상품을 싸게 살 수 있게 되었다. 자, 이렇게 퀘스트를 하나 해결을 했네요. 괜찮으면 좀 둘러보고 가, 싸게 줄게. 좋은 일이 생겼죠? <laughs> 자, 편의점의 손님을 완벽하게 해결. 딴.
위스.
둘 다 좋은 거예요. 이거는 공격하는 애, 이거는 마법 쓰는 애인데 둘 다 좋은 건데 뭐 아무거나 박자. 초반이라 좋은 아이템을 주네. 어잉? 당첨. 자, 도우며 살자 특별판. 자, 이렇게 여기 일은 해결. 자, 퀘스트 아직 퀘스트가 하나 더 남아있습니다. 수철이는 인정 못해. 이쪽으로 가보도록 하죠. 자, 초등학교인데 이거 먼저 하고 올 걸 그랬어요. 초등학교가 더 위쪽이라 동선이 약간 꼬였어. 저 난리 났네요. 초등학교 사람이 진짜 많다. 친구가 참 많은가 봐요. 대체 무슨 소리야? 꼬린이었잖아. 내 말 좀 들어봐. 방금 전까지 축구를 하고 있었는데 내가 쏜 필살슛이 완벽하게 들어갔단 말이야. 근데 수철이가 인정 못한다고 하잖아. 말투가 좀 이상한데. 수철이 상태도 이상하고 내버려둘 수 없지. 자, 수철이는 인정 못해. 클리어를 해보도록 합시다. 수철이가 이상해진 건 더위 때문이거나 아니면, 응, 난 아무 말도 안 했는데. 가로챈 거 아니야. 수철이랑 말투가 비슷해. 설마 김용녀 너도 이상해진 거야? 아, 아니야. 다른 사람들에겐 들리지 않는 모양이네요. 그렇다는 건 요괴짓이겠군요. 요괴가 확실해. 목소리가 들렸다면 가까운 곳에 있을 거예요. 요괴워치를 이용해 찾아봅시다. 자, 수철이는 인정 못해 퀘스트 시작을 해보도록 하죠. 자, 여기에 이상한 녀석들이 있어요. 자, 요괴를 발견했다. 찾았다. 수철이 집가 이상해진 건 너희 짓이지? 그게 아니야, 맨. 수철이에게 빙의하고 있는 거지. 말투도 똑같고. 코털 나온 거 아니야. 인정하지 않는 게 얘들의 능력인 것 같네요. 어떤 일도 인정하지 않는 요괴, 그 이름도 그게 아니야, 맨. 게다가 한 명은 코털 얘기밖에 안 하고. 어떻게든 대화를 해서 해결해야 할 텐데요. 하면서 또 패겠죠?
자, 결국엔 또 배틀로 돌입을 하게 됩니다. 자, 적과 잘 싸우기 위한 방법은 바로 모두가 하나의 적을 집중 공격하는 것. 이 녀석은 셋이니까 집중 공격을 해서 시작을 해보도록 합시다. 자, 그게 아니야 맨 집중 공격에 이번에는 집안양 필살기를 좀 써보도록 하죠.
나블
승리! 경험치 9밖에 안 줘. 너무 적은 준다. 너희도 대단했어. 호흡도 척척 맞고. 칭찬받는 건 익숙한 게 아니야. 나와 친구하지 않을래? 친구? My friend. 되는 거 아니야. 위의 호감도는 충분한 게 아니야. 자, 아쉽게도 친구는 되지 않지만 빙의를 풀어주겠다고 하네요. 자, 데미지를 받으면 아이템으로 회복을 해주도록 하고요. 자, 수철아, 아까 골 들어갔지? 들어갔어. 그렇지. 내 필살슛이 빗나갈 리 없잖아. 내가 착각한 것 같아. 너희들은 틀린 게 아니야. 잘못했어. 미안. 자, 완벽하게 해결이 됐네요. 근데 <laughs> 말투가 고정이 돼버렸어, 얘가. 자, 수철이는 인정 못해. 완벽하게 해결. 자, 이렇게 퀘스트도 완료를 했네요.
위스.
다다다다단. 자, 이거는 블랙 배지로 받도록 합시다. 뭐 똑같아요. 비슷해. 보너스 찬스. 엄마 엄마를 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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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끌려. 꽝. 자, 이렇게 퀴퀘스트를 완료를 하면은 스토리 잠금이 해제가 됩니다.